네, 드디어 유월 중순입니다. 자, 공기 좋고 시원한 계곡 쪽에 나왔습니다. 자, 이쯤에 는쟁이냉이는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이는 게 는쟁이냉이인데, 자, 씨가 여물어가고 또 씨 일부가 떨어져서 자, 종자 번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얘는 는쟁이냉인데요. 잎을, 잎을 하나 따서 비벼서 냄새를 맡으면요, 겨자, 와사비 강한 냉이, 아주 냉이 중에서도 아주 강한, 그러면서 살짝 톡 쏘는 이 향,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저는 죽기 전에 두 가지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하면은, 자, 는쟁이냉이가 들어간 물김치, 또 한 가지는 꺼먹지 추어탕입니다. 그 두 가지 음식은 아무리 훌륭한 셰프도 어떤 식재료를 가지고, 식자재를 가지고 흉내를 낼 수 없습니다. 재현할 수가 없습니다. 저도 음식을 이십여 년 동안 해왔지만 그 독특한 맛을 누가 재현할까 싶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뭐 한우 갈비찜이라든지, 아, 랍스타나 킹크랩 같은 경우는 아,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 저기, 아, 활꽃게찜, 오히려 활꽃게찜을 좋아하죠. 또 생태탕, 뭐 생태찜 많이 있죠. 좋아하는 음식이 많은데 저는 주저하지 않고 는쟁이 냉이가 들어간 물김치, 또 꺼먹지 추어탕. 자, 두 음식은 어떤 식자재를 가지고도 그 맛을 재현할 수는 없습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자, 는쟁이 냉이고요. 는쟁이 냉이 이런 잎 있잖아요. 여기 아이고, 이게 엄청나게 크잖아요. 요런 거, 아, 열무 물김치에다가 요런 거 한 네다섯 장 넣어주면요, 기가 막히게 맛이 변합니다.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. 입 한번 드시고 입이 딱 벌어질 겁니다. 기가 막힙니다.
자, 여러분들도 이제 기회가 되시면은 임금님과 양반들이 아, 독식을 했다는 조선시대 때 이 는쟁이냉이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 아, 여러분들도 맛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너무너무 독특한 그리고 묘한 맛을 내는 는쟁이냉이를 다시 한번 소개를 합니다. 이상입니다.